오늘 설교 제목이 말과 행동의 근원인데 진리를 가르치는 게 바로 이 성경 사상이에요. 이 성경 사상에서 잘못된 거짓된 그런 사상에 반역하고 그건 아니다, 참은 이거다 라는 그런 역사이기 때문에 피를 흘리고 목숨을 버리고 순교의 정신으로 이겼던 사상이 바로 이 성경이고 기독교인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독교 사상으로 믿음으로 살았던 일제시대의 독립운동과 우리 기독교인들이 목숨을 다하고 일본 천황에 하고 하나님 신앙으로 살았던 거예요. 천구백오십 년, 육십 년, 칠십 년 하나님 이렇게 구해줬으니 잘 살게 해주세요. 잘 살면은 어? 평화적으로 통일이 되고 북한을 위해서 기도하고 형나라처럼 북한은 아운데 도와주고 통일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런 우리 교회 다니는 성도들의 기도 때문에 하나님이 이 나라를 보호하시고 이렇게 축복해 준 줄을 믿습니다.
아멘.
이것을 잘 알아야 돼요. 사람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 약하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이렇게 살려주고 이렇게 살아계실 때 정결하게 하고 깨끗하게 하고 나라와 민족과 개인과 이웃을 사랑하고 존중히 여기는 그런 세상으로 우리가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늘 말씀이 바로 어, 그런 말씀이에요. 어? 하나님을 알고 이 땅에 하나님을 잘 섬기고 믿음으로 나와 예배하, 예배, 예배하자. 더 깊고 이제 실제적인 실제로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구나 함께 하시구나 이것을 알고 하나님과 늘 교제하고 지난주 말씀처럼 따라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생각과 마음과 성경의 성경으로 배운 이 예배 시간에 배운 말씀에 근거하고 쓰고 다시 외우고 다시 그 마음 말씀, 말씀에 근거해서 어? 쉬지 말고 기도해야지 우리 영혼이 살고 믿음의 결국은 영혼 구원이에요. 내 영혼 어디로 가는지 내 죄 문제 때문에 죄, 죄, 죄의 삯은 사망이라서 죄의 삯은 사망이라서 죄 때문에 죽는데 죽음 문제 하나 해결하지 못하는 그런 인간들, 죄 문제를 해결했다. 그 예수와 하나님의 사랑 앞에 왜 그거를 안 믿고 안 듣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 것을 알고 싶으면 사모하든지 잘 배우든지 실제적인 하나님을 알고 교제하며 승리하고 친밀한 하나님과의 신뢰의 관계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설교의 핵심은 그거예요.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속한 자, 아, 이 인간, 나 소중한 이 머리, 똑똑한 머리, 이 마음, 이 손, 몸, 다리까지 하나님이 지으셨다면서요. 하나님께 속했다면서요. 말라. 오늘 말씀 중에 우리의 아버지는 하나님인가 마귀인가, 그게 이제 요한복음 팔 장 삼십칠 절 말씀 이하에 쭉 있는데, 자, 그 말씀에 하나님께 속한 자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속한 마음으로, 마음을 하나님의 속한 자가 되기 위해서 예배하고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그러나 아니하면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다. 하나님 말씀 분명히 해요, 여러분. 그래서 성경 읽을 때 어떤 자세로 읽어야 되느냐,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말씀이 따라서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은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은 예수에 대해서 증언하는 말씀이라.
예수에 대해서 증언하는 말씀이라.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의 말씀 들을 때 나를 하나님께서 영생이 있구나, 영원히 사는 생명이 있구나, 천국이 있구나 믿는 자는 영생의 부활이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자는, 믿지 않는 자는 심판의 부활로 네가 초로와 같은 인생이지만 초로와 같은 그 시간 속에서 이게 십자가가 뭔지 성경이 뭔지 이런 목사는 왜 보내졌는지 그 은혜와 지혜를 잘 깨닫고 네 인생을, 네 영생 문제를 잡고 영접하고 발견하고 해야 되는데 그것을 발견하지 못한다. 이것은 여러분 굉장한 영생의 내 생명을 놓쳐버린 거예요. 여러분들 말과 행동, 헌금하는 거 보고 주일 예배 드리고 사는 거 보고 말하는 거 보면은 이 사람이 진짜 하나님을 구원받았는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아끼지 않고 시간을 들여서 정성으로 예배 드리는지 헌금을 드리는지 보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몇 점짜리인지가 지금 딱 나오는 거예요. 오늘 본문과 마찬가지 유대인들이 아유 예수님 보고 차라리 마귀 들렸대, 미쳤대 그러면서 너희들이 아브라함을 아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 만나고 고향 본토를 떠나서 하나님이 가라는 지시하심을 따라하고 죽을 때에 이삭에게, 또 그 아들 이삭은 야곱에게 하나님 이런 분인데 너 큰 민족을 이루겠다. 그렇게 믿음으로 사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섬기고 있는데 그, 하, 그 아브라함을 만났다 하나님을 제대로 알았더라면은 나 예수를 잘 믿고 내가 하는 말씀을 따를 텐데 네가 지금 그 하나님 아브라함이 섬겼던 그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아브라함도 제대로 알지 못하니까 내 말을 지금 듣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 마음과 생각이 한마디로 마귀에게 잡혔다 그 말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신에, 예수님 신에, 예수님 가르침에, 예수님 사랑에, 성령의 지시하심과 감동을 충분히 받아서 이 땅에서 존귀함을 알고 진짜 복됨을, 행복함을 의미 있게, 의미 있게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십삼 절 이하에 예수님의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한다면 마귀에게 났으며 살인자요 거짓말쟁이다 라는 거예요. 사십사 절 너희 아비는 욕심대로 너희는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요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사십오 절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야, 이거 답답한 거 아니에요? 답답하다. 진리를 말한다.
진리를 말한다.
진리를 듣자.
진리를 듣자.
여기서 선포된 말씀은 진리예요, 진리. 저는 성경 말씀을 저도 전하는 거예요. 성경 말씀을 잘 이해되고 쉽게 진리를 전하고 있는데 듣지 않아. 어, 이거 이렇게 해야 됩니다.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이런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 이런 사상과 이런 가르침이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데 듣지 않아. 왜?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 귀신이, 귀신이 들렸다 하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이거 봐. 예수님은 지금 귀신 들렸대. 자기 마음에 안 드니까. 자기 귀에 지금 자기가 이해하지 못하니까. 사십팔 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함이거늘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도다. 예수님을 무시해. 예수님의 말씀 가르침을 무시하는 거예요. 무시하지 마세요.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존중, 존중히 여기고 예수님이 구원하신 죽으신 일, 부활하신 일, 야, 이거 존귀하구나, 귀하구나, 나와 인류를 위해서 하나님이 이 일을 이루신 거구나 라고 존귀하게 여기, 여길 때에, 존귀한 예수님을 알 때에 여러분들이 귀하게 여기지. 오십 절 나는 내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나 구하고 판단하는 이가 계시니라. 누구예요? 하나님. 예수님이 뭐 그냥 뭐 이렇게 말하고 기적을 일으키고 그만 일들을 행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능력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신 일이다 봅니다.
오십일 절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지 아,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지금 네가 귀신 들린 줄 아노라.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네 말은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하니 너는 이미 너는 이미 죽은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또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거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이시라. 아멘. 여러분이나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내가 했어? 나 대단하지? 라고 말하는 것은 미안하지만 잘못되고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 목사님 저 먹고 살려고 내가 한다. 그런 사람은 가짜예요. 내가 헌신하고 헌신해서라도 교회를 살리고 여러분들을 구원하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어머니로서 권사로서 가정을, 가정을 위해서 이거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너를 이렇게 키웠을 뿐이다. 하나님이 주신 복으로 하나님 앞에 이만큼 드릴 뿐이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주신 것을 그 드릴 뿐이다. 라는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그런 삶이 돼야 그게 진짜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 중요한 말씀 중에 하나가 우리가 성경에 나와 죄의 종으로 살아가는 죄의 노예 상태에서 해방시키고 자유케 하려고, 그건 아니다. 잘못된 사상과 행동과 마음이다, 계획이다. 그것을 알게 하려고 예수님이 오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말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 말씀은 네가 지금 이 사상, 계획, 말, 행동이 지금 어디서 나왔느냐? 누구를 위한 거냐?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사람을 살리고 영생의 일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사상으로 지금, 응? 생각이 바뀌고 진리를 그런 진리를 알아야, 그런 진리를 아, 알아야 아 그렇구나 하고서 자유하고 잘 깨닫고 의미를 알고 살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결론은 뭐냐? 말과 행동의 근원. 오늘 설교한 것처럼 내, 내가 지금 말하는 것, 행동하는 것, 말과 행동은 우리 마음에서 나와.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삼 장 말씀에 다 거듭나라.
거듭나라.
물과 성령으로.
물과 성령으로.
어, 하나, 물은 성, 하나님 말씀을 의미하는데 하나님 말씀, 예수님 말씀을 다 듣고 아 그렇구나, 이건 아니구나. 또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고 회개할 건 회개하고 잘 깨닫게 하는 물과 성령으로 마음으로부터 나야지 말과 행동까지 변해야 되는 것이, 암만 적극적이고 바르고 내가 잘한다 할지라도 그 사상이 근본에서 말과 행동의 근원, 근원 마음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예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사상을 귀하게 여기는 그 근원이 바로 돼야 한다는 겁니다. 저는 딴 말 하지 않겠어. 말과 행동의 근원은 뭐냐? 우리가 맨날 고백하는 사도신경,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한 아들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감동됐고 동정녀 마리아 죽은 자 가운데 장사되는지 사흘 만에 죄를 용서한 것과 몸이 다시 살 것과 영원히 살 것을 믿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말과 행동의 근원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사도신경이 이 고백으로 또 고백하고 또 고백하면서 네 믿음이 좌우로 치우치지 않게 하라. 바르게 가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말과 행동의 근원을, 근원을 인정하세요. 이 말은 여러분과 저의 마음속에 마귀의 생각으로 거짓되고 잘못되고 어떤 욕심에 치우친 것으로 잘못될 수 있다 없다? 있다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오늘 소개하려는 말씀이 중에 하나가 로마서 칠 장 이십일 절 말씀이에요. 사도 바울도 그 대단한 목사님, 하나님을 만난 그 예수님 만난 사도 바울도 이 말했어요. 저와 여러분도 이 마음을 알아야 돼요. 내가 한 법을 깨달았다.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내가 지금 그래 이것이 바른 길이지. 예수님 가르친 대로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야지. 이것이 나에게 있다.
있다.
있다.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뜻을 옆에 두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우선 두고 악한 낙이나 욕심이나 세상 것들을 좀 절제하고 다스리는 그런 마음을 중간에 있는 내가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그 중간에서 잘 판단하시고 분별하시고 따르는 길이 믿음의 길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고린도서 십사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따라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행하지 않는 것은
믿음으로 믿음으로 행하지 않는 것은 죄니라.
죄니라. 죄니라.
죄니라.
그 말씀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네가 너를 하나님이 사랑한다. 너 귀하다. 하나님 예수님, 예수님께서 배운 말씀이 뭐냐? 그 말, 그 믿음의 말씀, 너를 살리는 말씀, 그렇게 행해야지. 여러분과 저는 믿음으로 살고 예수님의 가르침으로 살고 예수님이 가르치신 진리의 그 소록소록 세밀하고 크고 구체적이고 분명한 그런 믿음으로 사는 성도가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말하는 것, 행동하는 것, 근원이 마음에서 나오는데 마음에서부터 하나님이 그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바르게 잡아주시고, 하나님 이거 내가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회개합니다. 회개합니다. 회개할 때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깨끗게 하시리라.
아멘.
하나님 앞에 솔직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빛의 열매는 따라합시다. 모든 착함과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모든 착함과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그래요. 하나님이 주신 마음은 모든 착하, 착하세요. 의로우세요. 진실하세요. 그런 마음 하나님 좋아하시죠. 하나님 앞에서는 감추지 마세요. 솔직하세요. 진실하세요.
아멘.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만나면은 그것보다 더 차원이 높아요. 차원이 깊어요. 넓게 더 진실하고 착한 마음을 하나님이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